가입을 하고 취소하는 경우들 있잖아요. 이탈을 방지하는 프로젝트에 제가 투입이 됐었어요. 그때 제가 글로벌 미국, 유럽 본사에 계신 분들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한국의 케이블 TV, 보험사 이런 데들이 얼마나 이탈을 까다롭고 힘들게 만들었는지를 열변을 토했어요. 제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귀찮아서 안 합니다 라고 했는데 사람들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 미팅에서 끝나고 나와서 제 보스가 바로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. 너 우리가 그런 걸 안 해봤을 것 같냐. 우리 회사의 철학이 뭐야? 우리는 넷플릭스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정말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넷플릭스 없이 살 수 없는 환경을 조성해서 사람들이 안 나가도록 만드는 게 우리의 철학이잖아. 왜 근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해? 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야기하는 아이디어들이 별로 새로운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충분히 고민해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낼 때 이게 이 회사에서 충분히 과거에 검토를 해봤었고 이게 잘 되지 않는 이유들에 대해서 이해하고 아이디어를 이야기하는 거랑 아이디어들을 막 던지는 거랑은 후자의 경우에는 사실 좀 조심해야 되는 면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